자, 서정고 십 번입니다. 자, 문제 한번 봅시다. 자, 모든 양의 근의 곱을 구하래요. 이것도 봐봐. 사 차식인데 근 물어보잖아. 그럼 얘도 무조건 인수분해 해야 돼. 근데 봐봐. 지수가 짝수라서 얘를 뭐 복이차식이라고 하는데 나는 선생님 그렇게 가르친 적은 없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. x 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꼴. 자, 이거 두 가지가 있죠. 인수분해가 되면 그냥 인수분해 하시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뭐 쓰라고? 인수분해 안 되면 그렇지. 완전제곱식 만든 다음에 완전제곱식이 나오면 짝꿍. 그렇지. 합차 공식 무조건 생각하셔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안 돼. 곱해서 구 더해서 마칠 되는 게 없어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완전제곱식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. 잘 봐. 엑스 네제곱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구, 여기 x제곱. 자, 절반의 제곱했을 때 구 나오는 수가 두 개야. 플러스 육이 될 수도 있고요. 마이너스 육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원래식 맞춰주려면 빼기 칠이 돼야 되니까 여기 빼기 칠 되려면 빼기 몇 해줘야 되냐? 빼기 십삼 엑스제곱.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칠 엑스 빼기 칠 엑스제곱 되죠? 음, 근데 얘는 이미 완전 제곱식은 맞는데 얘가 합차하기에는 십삼이 제곱수가 아니야. 얘는 버려. 그다음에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려면 마이너스 x제곱 한 번 더 해주면 원래식이랑 이상이 없죠. 얘가 될 것 같네요. 완전 제곱식. 완전 제곱식 되고 합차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x제곱 빼기 삼 제곱 빼기 x제곱. 무슨 말 이해되나요? 자, 이제 마무리 해볼게. 자, 그럼 얘는 인수분해 하니까 x제곱 빼기 삼 더하기 x 하나, x제곱 빼기 삼 빼기 x 하나. 됐습니까? 근데 얘를 좀 모양을 이쁘게 쓰면, 자, 내림차순을 좀 이쁘게 써보자. 자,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모든 양의 근을 곱하래요. 그럼 양의 근 구해야지. 맞죠? 구해보자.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야겠죠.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따로따로 쓸게. 그 다음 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일 빼기 십이니까 십삼이네요. 얘랑 얘. 자, 이것도 구해볼게. 이분의 얘는 여기 부호만 다르니까 일 더하기 루트 십삼 하나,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십삼 하나. 무슨 말 이해되죠? 얘는 이거 두 개 근이고요. 얘는 이거 두 개 근이다. 근데 여기서 양의 근을 찾아야 돼. 양의 근이라는 게 양수잖아. 얘 음수잖아. 안 돼. 얘 음수잖아. 안 돼. 따라서 얘 두 개네요. 이거 두 개. 무슨 말 이해되니? 그래서 두 개를 곱해볼게요. 곱하면 어, 곱하니까 몇이냐? 사분의 분자는 합차네요. 맞죠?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삼. 따라서 사분의 십이니까 삼이네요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시겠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자, 그러니까 이거 인수분해는 너무 잘하잖아, 그대들이. 맞지? 인수분해 꼭 이거 기억하시고 그다음 인수분해 한 다음에 그냥 근중에서 양의 근만 찾아서 곱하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